삼성전자 김치플러스 328L 스탠드형 3도어 냉장고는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Artlist.io.
특히 김치 보관 기능이 탁월하여 냄새 걱정 없이 신선하게 김치를 유지할 수 있어 맛있는 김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328L의 넉넉한 용량은 다양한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게 해주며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부모님을 위해 구입한 소비자도 만족감을 표현하며 다양한 보관 모드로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